자, 사백십 번 하겠습니다. 자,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내부, 이거를 식으로 표현을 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이십오보다 작다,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고, 점 a, 삼이 요걸 만족하니까 내부에 있겠죠. 그래서 대입을 하면은 a제곱 더하기, 화면이 흔들리네, 구가 이십오보다 작으니까 a제곱은 십육보다 작고, 이 차 부등식인 경우에 이 등호를 만족하는 경우를 기준으로 범위를 나누죠. a제곱이 십육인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. 자, 그리고 어, 등호가 없으니까 포함시켜주지 않고 뚫고 작은 쪽에 있으니까 이 사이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랬을 때 정수 A의 개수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, 삼 해서 일곱 개라고 볼 수가 있겠네. 자, 사백십일 번 보겠습니다. 사백십일 번은 색칠한 부분을 연립부등식으로 나타내시오 이랬습니다. 일단 음, 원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나타내는 식을 구해보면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기 때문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고요. 자, 직선 같은 경우에는 기울기를 우리가 이 직각삼각형을 이용할 수가 있겠지. 그러면 기울기는 양수고 이분의 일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, y절편 일이니까 y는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래서 이거를 연립으로 표현을 하면은 일단 원의 내부기 때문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보다 작은데 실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경계선 포함하죠. 그래서 작거나 같다라고 표현을 해야겠고, 이 직선보다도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y가 작아야 돼요. 그래서 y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일보다 작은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선이기 때문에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셔야 됩니다.